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혀에 백태가 있다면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났는데 혀에 백태가 껴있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저녁에 늦게 먹거나 많이 먹거나 혹은 진한 음식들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요. 이때 백태가 낀 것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. 물론 어떤 분들은 저녁 식사만 하지 않거나 야식만 하지 않아도 백태가 해결되는 경우도 있겠지만, 매일 아침 저녁을 먹든 안 먹든 과식을 하든 소식을 하든 혀 바닥에 백태가 끼게 되면 이런 질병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혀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저작을 도와주고 맛을 느끼게 해주고 또 말을 할 때 발음을 또렷하게 도와주는 부위입니다. 혀는 수천 개의 신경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. 보통 건강한 혀는 선홍빛 색을 띠게 되는데요. 만약에 몸에 열이 많다면 혀가 붉은색을 띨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너무 빨갛다면 우리 몸에 철분이 부족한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혀에 이 설태라는 혹은 백태라고 하는 이 하얀 물질들이 두텁게 끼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음식물의 찌꺼기나 세균, 타액 등으로 구성된 그 노폐물들 혹은 여러 가지 물질들이 침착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기본적인 백태가 아주 얇게 낀 경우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점점 두꺼워졌다면 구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혹은 구강 건조증, 위장 장애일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백혈병의 증상으로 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아주 많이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됩니다. 백혈병이 있는 분들이 가끔 보면 저녁을 굶거나 혹은 또 저녁을 건너뛰는데도 불구하고 혀에 백태나 설태나 흑태가 끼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. 만약에 매일 지속적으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한 일주일, 열흘 이 기간 동안 혀에 백태가 쭉 낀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백혈병인지에 대한 유무를 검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 백혈병의 경우에 혀가 붓거나 잇몸이 붓거나 혹은 잇몸의 출혈이 지속되는 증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얼마 전 대만의 한 여성은 이 사랑니 통증으로 인해서 치과에 방문했다가 치과 의사의 권유로 백혈병인지에 대한 의심의 부분을 보고 발견했다고 하는데요. 별거 아닌 이런 작은 증상들이 여러분들의 몸에 심각하고 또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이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으니 이런 부분을 특히 주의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혀를 자주 관찰하셔서 여러 날 동안 동일한 상태가 발견되시면 반드시 생활 습관을 바꾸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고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서 몸을 잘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좋아요, 구독.
아니다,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